더듬더듬 성경읽기 열왕기하 16장에서 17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6장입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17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때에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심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하스 왕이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더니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올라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제단을 만진지라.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와 제단을 보고 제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물과 소제물을 불사르고 또 전제물을 붓고 수은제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앞 곧 성전 앞에 있던 놋 제단을 새 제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 제단 북쪽에 그것을 두니라. 아하스 왕이 제사장 우리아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 이 큰 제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제물의 피를 다 그 위에 뿌리라. 오직 놋 제단은 내가 주께 엿줄 일에만 쓰게 하라 하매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였더라. 아하스 왕이 물두멍 받침에 옆판을 떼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 놋바다를 놋소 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그것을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아하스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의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해설입니다. 아하스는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세상을 추구하고 살아가는 삶의 태도를 가진 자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는 자기 아들을 몰록에게 번제로 드린 우상숭배자요, 우상에 빠진 삶의 양태를 가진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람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베가를 통해 유다를 공격하게 하심으로 그를 징계하셨습니다. 용사 12만 명과 많은 귀족이 죽임을 당했고 20만 명이 넘는 유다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역대하 28장 6절에서 8절. 그러나 아하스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기는커녕 은금으로 앗수르에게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때 앗수르의 다메섹에 방문했는데 그곳의 이단 제단에 감동을 받아 제사장 우리아에게 동일한 제단을 만들게 했습니다. 원래의 놋단은 옮겨서 점치는 용도로 쓰고 새롭고 거대한 이교 제단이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15절.
그리스도가 계실 자리를 대신하여 자기 자신을 위한 다른 우상을 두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는 곤고함이 임해도 기도하지 않고 도리어 더욱 범죄하는 길로 갑니다. 역대하 28장 22절. 그럼에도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다윗에게 주신 언약을 기억하여 유다를 보호하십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죽어 왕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역대하 28장 27절. 우리 삶의 기준이 하나님과 그의 말씀이 아니라면 누구도 세상을 따라 살지 않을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왕들에게 제시하신 기준은 여로보암이 아닌 다윗이었고 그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계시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합니까? 아니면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살면서 신앙으로 산다고 스스로를 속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스스로 속이는 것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를 자기 힘으로, 세상에서 얻을 힘으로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합니까? 그것은 징계를 거부하는 것이요. 오히려 제 힘으로 일어나 보려는 노력은 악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를 깨닫고 겸손하게 자신을 낮춥니까? 겸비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삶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십시오. 그 기준이 무너지면 아하스의 전철을 밟는 여정과 결론이 예정되어 있을 뿐입니다. 17장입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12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음이라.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과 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쫓아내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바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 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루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해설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와 이스라엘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살만에셀 왕 앞에 조공을 드리다가 애굽의 도움으로 독립을 시도합니다. 그러나 결국 3년의 포위를 견디지 못하고 앗수르에 종속됩니다. 많은 이들이 앗수르에 끌려가고 앗수르 각 지역에서 많은 민족들이 이스라엘로 이주합니다. 이것은 앗수르의 혼혈 정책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10지파는 혈통적으로 종교적으로 이방인들과 섞이게 되고 그것은 후에 유대인들의 경멸의 대상이 되는 사마리아인의 기원이 됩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 나라에 무너졌습니까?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께서 쫓아내신 가나안 사람들의 규례와 타락한 길로 행했기 때문입니다. 7절에서 8절. 하나님은 부지런히 선지자를 보내셨으나 그들은 목을 굳게 하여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버리는 삶을 삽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진노입니다. 18절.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과거 가나안 백성을 쫓아내셨듯 쫓아내십니다. 남은 것은 유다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 있어야 할 하나님의 백성은 다 사로잡혀가고 대신 이방인들이 각처에서 와서 정착했습니다. 하나님은 사자들을 통해 정착민들 몇을 죽이십니다. 25절. 이것은 그 땅에 들어온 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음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이에 앗수르 왕은 사로잡힌 자 중 사마리아 출신 제사장 하나를 보내 하나님의 법을 이주 정착민들에게 가르치게 하나 그 제사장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법을 아는 자였겠습니까? 금송아지를 섬겼을 뿐 아니라 누구든 원하면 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그 음란하고 타락한 시대의 자식이 말입니다. 결국 북이스라엘은 이방 나라와 다를 바 없는 만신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많은 신이라고 불리는 우상들 중에 하나가 됩니다. 32절. 그들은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섬겼습니다. 세상 신도 섬겼습니다. 33절. 하나님은 이것을 신앙으로 여기지 않으십니다. 34절. 하나님의 요구는 성경의 계시를 통해 너무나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36절, 39절. 지금도 하나님의 요구는 분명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기독교와 타 종교를 함께 섬기는 자는 없겠으나 하나님과 돈, 하나님과 성공, 하나님과 명예, 하나님과 자기 자녀, 하나님과 자기라는 우상에 속한 모든 것을 겸하여 섬기는 자들, 우상 숭배자들은 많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만일 다른 것을 두고 함께 섬긴다면 하나님은 오늘날 자기 자녀들을 징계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만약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징계가 없는 것 같다면 자신이 사생자가 아닌가 하고 심히 두려워 떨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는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누리고 즐기는 것으로 모든 낙을 누려야 할 것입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주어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9절에서 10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나아가서 들으십시오. 그 말씀이 우리에게 가깝습니다. 여기까지 더듬더듬 성경 읽기 열왕기하 16장에서 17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